나이공부. 나이드는것이 즐거우려면. 미국에 있는 어느 대도시의 아름답고 조용한 구역에서 젊은 건축학도가 긴 겨울을 보내고 새봄을 맞아 일본식 정원을 손질하고 있었다. 그 모습을 길 건너 벤치에 앉아있는 노승이 지켜보고 있었다. 젊은이는 땅을 뒤덮고 있는 낙엽을 긁어 모으고 초목과 관목들을 깔끔하게 다듬었다. 젊은이가 승려 쪽을 건너다 보았다. 승려가 일본식 정원 설계를 가르치는 유명한 선생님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승려가 몸을 일으키더니 말했다. 아주 멋진 정원이야. 예, 마음에 드십니까? 하나가 빠졌어. 노승은 방수포 쪽으로 가서 끈을 잡아당겼다. 낙엽이 정원에 쏟아지며 바람에 흩날렸다. 그러자 노승은 새로이 흐트러진 공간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고 말했다. 아름다워. 와비사비는 불완전하고 오래되고 닳고 부서진 것을 아름답게 여기는 일본의 미의식이다. 이는 현대인이 보기에도 이상하지 않은데 오늘날 사람들도 칠이 벗겨지고 바랜, 파이고 긁힌 가구의 아름다움을 볼 줄 알기 때문이다. 오랜 세월 비바람에 씻긴 낡은 헛강과 충만한 인생을 살아온 사람은 전적으로 다르지 않다. 그러니 와비사비는 인간의 근본적인 두 가지 측면, 즉 세월의 흐름과 나이를 먹지 않는 신비를 논의해 보기에 좋은 개념이다. 우리도 파이고 긁힐 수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시 아름다울 수 있다. 살다 보면 흡족한 일도 있고 심란한 일도 있다. 그러니 불완전함에서 오는 아름다움이라는 단순한 말을 마음에 새겨두는 편이 좋다. 나이 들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 그러므로 불완전한 삶이 지니는 가치를 볼 줄 알아야 한다. 우리가 할 일은 늙음이 어떤 모습이건 맞서기보다는 받아들이는 것이다. 무엇이건 싸우게 되면 적이 되고 그러면 실제보다 더 나빠 보인다. 늙음에 계속 저항하다 보면 오래지 않아 그 싸움에서 지게 될 것이다.
심리치료사인 내가 사람들을 가장 잘 도울 수 있는 길은 그들이 처한 현 상황을 인정하도록 장려하는 것이다. 자신의 상황이 어떤 건지 모른 채 그에 맞선다면 결국은 지게 된다. 예를 들자면 계속 이혼하고 싶다고 했던 여성을 상담한 적이 있었는데 그녀는 결혼 생활을 견딜 수 없다고 하면서도 해가 바뀌어도 아무런 일도 실행하지 않았다. 그녀가 처한 상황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그녀가 진실로 그 상황 속에 있어야 할 것 같았다. 그래서 이혼하는 게 좋겠다고 이야기하기보다는 그녀가 처한 현실을 깨닫게 하려고 애썼다. 마침내 그녀는 불평과 회피를 멈추고 간단히 이혼을 했다. 나중에 그런 결정을 내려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다며 도와줘서 고맙다고 했다. 그러나 내가 한 일이라곤 그녀가 고통스러운 결정에 도달하기까지 그 긴 시간 동안 곁에 있어준 것뿐이었다. 늙는 것도 비슷하다. 그에 저항하고 부정적인 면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으면 남은 평생 비참해질 뿐이다. 늙음이란 좋아지는 게 아니니까 지금 받아들일 수 있다면 5살을 더 먹어도 똑같이 마음이 편할 것이다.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다면 좋은 출발점과 기반을 가진 것이다. 그 이후에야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 흘러간 전성기를 그리워하며 헤매지 말고 다른 미래를 갈망하지 말자. 낙엽이 우리의 이상 위로 쏟아지고 그런 다음 풍요로운 인생의 아름다움을 바라보자. 나이를 먹는 것은 하나의 활동이다. 진정으로 나이를 먹는다면 더 나은 사람이 된다. 수동적으로 나이만 먹는 경우에는 더 나빠진다. 부질없이 시간과 싸움을 계속하기에 아마도 불행해질 것이다. 때론 삶이 복잡해지기도 하지만 또한 더욱 풍요로워지고 자원이 늘어난다. 우리는 어릴 때, 젊을 때, 그리고 중년에 했던 경험을 이용할 수 있다. 우리의 젊음은 이용 가능하고 접근 가능하다. 심지어 우리의 인격조차도 혹은 좀 더 심오하게 우리의 영혼조차도 많은 나이와 많은 성숙도로 이루어진다. 인간은 다층적 존재이다. 우리는 동시에 여러 나이를 산다. 나이 든다는 것의 의미.
나는 나이가 든다는 말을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더 사람이 되고 점점 더 자신이 된다는 의미로 사용한다. 나는 치즈와 와인을 떠올린다. 어떤 것은 그냥 시간이 지나면 좋아진다. 그런 것들은 준비가 될 때까지 한쪽에 가만히 두면 된다. 그럼 시간과 더불어 보이지 않는 내부의 연금술이 작용해 맛과 향을 부여하면서 좋아진다. 인간도 비슷한 방식으로 나이가 든다. 만일 삶이 우리를 빚게 놔둔다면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는 더 풍부해지고 더 흥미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이는 치즈와 와인처럼 나이가 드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인생의 목적은 바로 나이가 드는 것이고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타고난 본성을 펼치고 드러내는 것이다. 나이를 먹지 않는 우리의 자기, 즉 우리의 영혼이 열심히 일하며 성공하기 위해 애쓰는 좀 더 불안하고 적극적인 자기를 비집고 나오게 하는 것이다. 어린아이도 나이가 든다. 어린데도 꽤 나이 든 아이들이 있다. 그런가 하면 노인이라도 나이 드는 과정에서 그다지 나아가지 못한 이들도 있다. 나이를 먹지 않고 늙어가는 것. 나이로는 노인이지만 세상과의 상호작용은 여전히 미성숙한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계속 자신에게 초점을 맞춘다. 공감도 사회도 알지 못한다. 다른 사람에게 가슴을 열 줄도 모른다. 어릴 적에 사로잡힌 분노나 힘든 감정을 계속 붙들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런 사람들은 경험을 해도 성장하지 않는다. 해는 바뀌지만 나이는 들지 않는다. 나이를 잘 먹으려면 경험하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 경험의 영향을 받고 변해야 한다. 감화를 받지 않고 인생을 산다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계속 의식도 못하고 생각도 하지 않게 될 것이다. 이는 보호를 받고 있거나 무감각한 상태이거나 아니면 단순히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똑똑하지 못한 것이다.
나이 들어서 안 좋은 점에 대해서는 현실적이 되어야 하지만 나이 드는 즐거움도 인정하자. 나이 드는 것이 서럽거나 무섭거나 심지어 혐오스럽다면 상상력을 손봐야 할 것이다. 절망만 보이던 곳에서 의미를 찾을 수도 있다. 나쁜 시절이 좋은 시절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음을 나이가 들면 우리는 진짜 사람이 독자적인 판단과 고유한 인생관과 가치관을 지닌 사람이 된다. 긍정적으로 보이건 부정적으로 보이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경험에 마음을 열 때 영혼은 피어나기 시작한다. 영혼은 우리 안에서 거듭거듭 태어난다. 영혼을 키우지 않으면 우리는 나이가 들지 않는다. 그렇게 되면 우리 자신이 사회라는 기계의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활동적이라고 해도 그 활동은 자신을 둘러싼 세상에 대한 깊은 인식과 연결되지 못한다. 진정으로 나이가 들면 참여하게 되며 참여자로 사는 그 깊은 맛을 보게 되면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즉 영혼의 선물을 발견하게 된다. 그러면 나이 드는 것은 즐거운 경험이다. 진화하는 삶에서 자기의 싹이 돋고 꽃이 피는 것을 느끼기에 배움과 경험에 열려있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나이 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적당히 멜랑콜리를 느끼면서 자신의 나이를 받아들이는 동시에 최대한 즐겁게 나이에 상관없이 나이를 먹지 않으면서 살기로 하는 것이다. 우리의 영혼은 시간 속에서 경험의 모든 순간에 있지만 또한 나이를 먹지 않는다. 피치노는 영혼은 일부는 시간 속에 일부는 영원 속에 있다고 말한다. 그 영원한 부분과 접촉하며 사는 것은 현대 기술과 달력에 따라 사는 사람에게 도전이며 차분하고 즐겁게 나이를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